오늘은 나의 생일이다. 사실 내 생일 소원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푹 쉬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나의 소원은 이루어지질 않았다. 생일밥도 하기 싫지만 시어머님께서 엄마의 생일을 챙겨야 아이들에게 좋다고 하셨다. 어쩔 수 없이 내가 내 생일밥을 짓고 있다. 이것저것 하는 게 아니라 찰밥과 미역국만 끓였다. 찰밥에 팥을 넣는 건 액운이 사라지라는 의미이고 미역국을 끓이는 건 하는 일마다 술술 잘 풀리라는 의미라고 들었다. 미신이든 뭐든 해서 좋은 건 하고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미역국을 끓이고 있다. 신랑과 아이들 생일 때는 가랜더도 달고 풍선도 달고 음식들도 뚜껑 있는 반찬통에 넣지 않고 접시에 새로 음식을 만들어 담았었다. 내 생일은 편하고 싶어서 먹던 반찬통을 냉장고에서 그대로 꺼내 식탁에 올리고 생일밥과 미역국만 끓여냈다. 식사를 하는 도중에 오이 무침을 젓가락으로 집다가 식탁에 떨어뜨렸다. 그런데 바로 내 뒤를 이어 신랑도 오이 무침을 흘렸다. 그러자 큰아들이 왜 둘이 결혼했는지 알겠구만. 칠칠 맞은 게 똑같네 하며 한심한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신랑과 나는 동시에 웃음이 터졌다. 그 말이 맞는 듯 하기도 했다. 우리는 아침 겸 점심을 먹고 하루 종일 방바닥을 뒹굴다가 오후가 되어 이마트에 가기로 했다. 저녁으로는 초밥 코스로 먹기로 하고 차를 탔다. 이마트에 갔더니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사람에 치인다고 해야 하나 많은 인파의 자리에 있기가 버거웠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장난감 코너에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 이제는 가전제품 코너에서 아이들이 발을 떼지 않는다. 우리들은 갤럭시 Z 폴더 샘플을 보고 한참을 만지작거렸다. 너무나 탐이 났다.
내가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는데 글씨가 작게 보이다 보니 오타가 많이 발생한다. 이 정도 크기이면 편집하는데 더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딸아이도 너무도 탐을 냈다. 하지만 신랑은 사주려는 의지가 보이지 않았다. 다음에 꼭 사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다른 가전제품을 보러 우리는 돌아다녔다. 다음으로 아이들이 시간을 많이 뺏은 곳은 키보드가 있는 매장이었다. 초등 5학년인 딸아이가 키보드는 그립감이지 하며 매장에 있는 모든 키보드를 손으로 만져보았다. 딸에게서 이런 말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다. 키보드를 너무도 사고 싶어 했지만 키보드도 사지 않고 구경만 하고 지나쳤다. 사실 우리는 식품을 사러 왔다. 맨 아래층 식품 매장으로 가기 전 전자제품 코너를 여기저기를 헤매었다. 식육 코너에서 50% 세일을 한다는 소리가 있어 가보았다. 벌써 오전에 다 팔려서 없다는 소리를 들었다. 우리들은 사람들에게 치여서 초밥을 먹으러 갈 힘이 없었다. 내가 신랑에게 그냥 여기에서 초밥을 사서 집에 가서 먹자고 얘기를 했다. 어른인 우리 4명은 초밥을 먹기로 하고 초밥 6팩을 샀다. 막내딸은 초밥을 아직 먹지를 못해서 우동을 사서 집으로 얼른 발길을 돌렸다. 계산대에서도 사람이 너무 많아 한참을 줄을 서 기다렸다. 코로나 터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실내는 오랜만에 오니 너무 힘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우리들은 사가지고 온 초밥을 먹기 위해 식탁에 올리고 딸아이를 위해 우동을 끓이기 시작했다. 그래도 내 생일이라고 신랑이 부엌에서 우동을 끓였다. 우리 실속파 가족들은 저녁을 얼른 해치우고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위에 초를 올리고 생일 축하 노래를 시작했다.
시끌벅적하게 생일 파티를 하지는 않았지만 신랑은 나를 위해 초밥도 사주고 아이들은 자기들 돈으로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사서 내 생일을 축하해주니 나름 뿌듯하고 새삼 이게 행복이지 하는 생각을 했다. 내년에도 변함없이 가족들 화목하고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